몇 년 전에 어떤 다큐멘터리를 봤는데요. 추장이 마지막 스피치를 합니다. 제가 너무나 충격받은 대사와 행동을 합니다. 자기 멤버들을 딱 이렇게 가리키면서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저는 여러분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마지막 대사가 아니고요. 진짜 마지막 대사가 나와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올해로 저는 지금의 이 일을 한 지 한 20년, 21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중간에 많은 일들이 있었고요. 겉보기에는 그냥 한 길로 이렇게 한 스타일로 온 것 같지만 내부에서는 꽤 자주 이 일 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주로 강연하는 강연의 주제는 어디에서 가져오는지 가끔 여쭤보시는 분이 계신데요. 저는 책을 많이 <laughs> 읽지 않습니다. 제 책을 많이 읽지 않고요. 유튜브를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유튜브를 많이 보고요. 그리고 영화를 꽤 좋아합니다. 그리고 음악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최근 5년 들어서는 제가 현장에서 제가 하고 싶어하는 노동에 좀 관심이 많습니다. 물질을 한다든지 아니면 돌담을 쌓는다든지, 최근에는 또 어떤 일들을 조금 이제 작가님의 작업실에서 배우고 있는데 나중에 적당한 기회가 되면 여러분께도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주로 저의 삶에 관심이 많았고 그리고 저의 과거에 좀 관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변형을 강연의 소재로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래도 가장 큰 강연의 주제가 되는 건 소통이라는 단어, 관계라는 단어, 행복, 재미, 뭐 이런 단어들로 좀 많이 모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좀 거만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어떻게 관계 맺어야지 행복할지, 어떻게 자신의 인생과 관계를 맺어야 행복할지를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알아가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그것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이 있으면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분들께도 도움들이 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매우 중요하고도 매우 핵심적인 문제에 저는 봉착을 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 몇 년 전에 어떤 다큐멘터리를 봤는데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Homestay in London 뭐 이런 제목이었던 것 같아요. 남태평양의 어떤 섬에 원주민들이 몇 분이 계신데 그 원주민들이 이제 세계대전이 일어나면서 영국의 조종사가 그 섬에 이렇게 불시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분들이 보기에는 그게 하늘에서 마치 어떤 신이 우리에게 거대한 형체를 타고 내려와서 우리와 비슷한 모습을 하고 색깔이 다른 어떤 그 신 같은 존재가 내려왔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는 이제 그 사람의 원래 고향인 영국으로 이분들이 가기를 원하는 그런 주제였었어요. 그래서 이제 몇 분의 그 원주민들과 추장인 분이 그 옷 있잖아요. 그 이렇게 그 패션의 끝자락에 있는 그 옷이 있거든요. 이렇게 그 끈과 이렇게 꽃갈 <laughs> 모양의, 아이고 죄송합니다. 손으로 표현을 하기가 좀 그런데 어떤 꽃갈과 끈으로 된 그 옷을 전통적으로 입으시는 옷인데, 그리고는 이제 되게 연출이 좋은 게 그분들 각각의 손에 이런 카메라를, 비디오 카메라를 들려줍니다. 그리고 그 중에 영어를 하시는 분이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영국으로 가서 홈스테이를 하는 겁니다. 되게 그 영국의 중산층, 큰 농장을 갖고 있는 중산층에 가서 홈스테이를 하는데 저녁을 먹고 거기 사모님, 아주머니하고 이 설거지를 도와줘요. 설거지를 도와주는데 이분들이 되게 기본적으로 밝은데 설거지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릇이, 본장이나 그 그릇이. 그래서 이분들이 표정이 원래 웬만해선 찡그리지 않는데 표정이 좀 안 좋아지면서 아, 왜 이렇게 그릇이 많냐고 물어봐요. <laughs> 그 영국 여성에게. 그랬더니 그분은 아, 이거 되게 비싼 거야. 여러분 이거 비싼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그리고는 그 서랍장에 그 그릇을 DP한 걸 쫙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 조심히 다루라고. 이거 얼마나 비싼지 모른다고. 그리고 그럼 당신네 남태평양 섬에서는 어떻게 설거지를 해요? 그랬더니 아, 우리는 바나나 잎에다가 음식을 싸서 먹고 음식을 다 먹으면 바나나 잎을 버린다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설거지는 없다. 그리고 이 설거지할 시간에 마을 중앙에 모여서 서로 기도하고 그리고 하루 종일 있었던 일들을 얘기를 한다.
그리고는 이제 그 장면을 딱 보여주는데, 뭐 아까 멧돼지 잡으러 가다가 뭐 넘어진 거 막 그거를 시골의 애들처럼 막 이 남자 어른들이 막 아아아 하고 막 아 네가 넘어졌잖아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막 웃어요. 우리는 이 설거지 많이 하는 시간에 그렇게 논다. 우리의 가족과 친구와 이웃들하고. 당신들은 그럼 어떻게 웃냐 그랬더니, 아, 우리는 우리를 웃겨주는 전문가가 있다라고 <laughs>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전문가가 나오는 텔레비전이라는 게 있는데 저 기계를 통해서 그 웃음에 특화된 <laughs> 사람들이 우리를 웃겨준다. 그런데 우리는 돈이 많다. 그래서 각 방마다 우리 가족의 특성상 우리 그 취향대로 웃겨주는 사람이 따로 있다. 남편은 스포츠를 하면서 잘하는 사람을 보고 웃고, 나는 드라마를 보고, 애들은 아이들 그 전문 컨텐츠를 웃겨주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는 이제 부자니까 방도 여러 개가 있고 방마다 TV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냥 각자의 취향대로 각자의 방에서 웃고 팝콘을 먹으면서 뭘 보고 이런 장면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원주민들이 좀 표정이 이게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는 또 다음 날이 돼서 그 아저씨를 따라서 돼지를 수정하는 것을 도와주는데 앞에 탁 나무로 치고 뒤에 탁 나무로 치고 돼지가 갇혀 있잖아요. 그럼 꼬리를 들고 튜브를 이렇게 싹 삽입을 해서 이렇게 수정을 하는 작업을 해요. 그리고 계속 이 작업을 하는데 원주민들이 또 물어봐요. 이게 뭐 하는 거냐? 그랬더니 아, 이거는 돼지를 수정하는 거다. 그랬더니 상상할 수 없는 질문을 합니다. 원주민 중에 한 사람이 그 영국인 아저씨한테, 아니 이렇게 수정을 해버리면 수태지는 어디에서 즐거움을 느끼냐라는 보도 듣도 못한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국인 분도 이게 뭔 질문이야? 수태지의 즐거움? 나는 그런 거 상관없고 난 관심도 없다. 우리 농장은 되게 넓고 크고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마구마구 돌아가야 되는데 자연적으로 교미를 해가지고는 그 새끼를 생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생산을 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들 표정이 또 조금 안 좋아지죠. 그리고는 마지막 날이 돼서 영국의 마을 회관에 사람들이 쭉 둘러 모여 앉아 있고요. 거기에서 공연을 해줘요. 다시 자기의 원래 그 옷을 입고. 그래서 영국 사람들이 이렇게 둘러앉아서 이렇게 팔짱을 끼고 이렇게 보는데 그분들이 보기에는 상당히 생경하죠.
남자들이 그 끈하고 꽃갈한 거 하다가 뭐 이렇게 창 들고 뭐 우야 우야 뭐 이런 느낌이니까 이게 뭐 약간 예의는 지키지만 속으로 이게 뭐야? 이런 표정으로 쭉 봐요. 카메라가 쭉 사람들을 보여줍니다. 이분들은 그거에 아랑곳하지 않고 여전히 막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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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걸 막 계속해요. 그리고는 춤이 다 끝납니다. 공연이 다 끝났어요. 추장이 마지막 스피치를 합니다. 그 스피치의 내용은 대략 이랬습니다. 제 기억엔. 여러분, 남태평양과 영국의 삶은 문화가 다르고 삶의 모양이 되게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각의 서로의 삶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너무나 충격받은 대사와 행동을 합니다. 자기 멤버들을 딱 이렇게 가리키면서 마지막 대사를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저는 여러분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마지막 대사가 아니고요. 진짜 마지막 대사가 나와요. 그게 바로 멤버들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들처럼. 그때 그 원주민들이 그 천진난만하면서도 엄청난 자부심을 가져하는 표정으로 이렇게 으시대고 있어요. 그리고 카메라는 다시 그 원주민들의 표정을 쫙 비춰줍니다. 전 그때 되게 충격을 받았어요. 저는 강연을 꽤 오래 했고 강연의 효과가 꽤 사람들에게 좋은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행복이 무엇인지, 소통이 무엇인지, 삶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 나이 또래에 비해서 꽤나 잘 설명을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의 고민에 대해서도 나름 명쾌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그들을 위로하기까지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 그 대사를 못 하겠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이렇게 진심으로 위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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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행복해집니다. 이런 게 소통입니다. 말할 수 있어요. 꽤 자신이 있어요. 근데 맨 마지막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저처럼. 그리고는 그 이유를 저는 최근에 한 번 더 확신이 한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요. 아버지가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어머니는 아버지 때문에 늘 힘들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어린 제 눈에 봐도 아버지는 어머니를 자주 힘들게 했습니다. 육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그런데 엄마가 늘 힘든 모습을 본 거예요.
그리고 어린 아이였지만 그게 남자여서 그랬는지 저의 개인적 특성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엄마를 지켜줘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자랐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자란 아이들이 꽤나 있습니다. 내가 우리 엄마를 지켜줘야 되는데, 최근에 어떤 TV 프로그램을 보는데 그런 대사가 있더라고요. 돈 걱정을 하는 사람이 장남이래요. 이 집안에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걱정하는 사람이 장남이고 장녀라는 거죠. 막내이건 중간이건. 돈 걱정하는 사람이 가장이라는 거죠. 근데 나이가 어려도 우리는 그 걱정을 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엄마를 지켜줘야 되는데. 근데 더 안 좋은 상황은 그겁니다. 자기의 아버지로부터 자기 엄마를 지켜야 하는. 그게 경제적으로 그럴 수 있고, 환경, 사회적으로 그럴 수도 있고, 뭐 육체적으로 그럴 수도 있고, 관계적으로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엄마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거의 못 본 거예요. 항상 근심하고, 걱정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비난하고, 안타까운 엄마의 너무나 연약한 모습을 많이 봤어요. 그게 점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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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빙산처럼. 그러다 보니까 내가 엄마를 구원해야 되는데 구원하지 못하니까 나 혼자 행복하기가 너무 미안한 거예요. 아, 엄마는 여전히 힘든데 내가 행복하면 되나? 안 되지? 그러니까 행복할 수 있는데도 행복을 선택하지 않아요. 그럴 수 없어요. 아, 내가 그래서 그랬구나. 아, 내가 그래서 그랬구나. 여러분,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작지만 여유 있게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요즘 생각하는 여유라는 건 뭐냐면요. 10시에 강연이 있으면 8시 반에 출발해서 한 30분 여유 있게 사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생활 습관부터 다 타이트한 거예요. 그리고 무언가 프로그램을 넣고 한 번 더 일을 하고 한 번 더 뭐를 하고, 그게 겉에서 보기엔 되게 열심히 살고 정열적으로 사는 것 같지만 너무너무 여유가 없는 거예요, 삶에. 돈을 쓰는 방식에 있어서든 시간을 쓰는 방식에 있어서든 사람과 관계를 맺는 방식에 있어서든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전보다 좀 더 숫자가 높은 벌이를 해서 여유가 생겼냐? 아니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여전히 자기 삶을 빡빡하게 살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유 중에 하나를 알아낸 거예요. 그건 오랜 습관이기도 하지만 엄마를 두고 나 혼자 행복할 수 없다라는 아이 컴플렉스?
학습된 무기력에 대한 컴플렉스, 착한 아이 컴플렉스. 아, 그게 나한테 오랫동안 있구나. 그래서 행복해지려고 하지 않고 행복을 잘 연구하고 행복하지 않은 사람에게 진심으로 행복을 빌어줄 수는 있지만, 여러분 행복하세요? 저처럼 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상황에 이르러. 저는 그 문제를 해결한 건 아니고요. 그 문제를 인지하고 인식한 단계에 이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삶의 그 무언가가 저와 이렇게 대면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너는 앞으로는 어떻게 살고 싶니? 너는 소망이 있니? 네가 바라는 삶의 스타일이? 그리고 또 하나의 질문이 오더라고요. 너는 너의 아이와 너는 너에게 무언가 삶을 물어보는 인생의 후배가 있다면 그 사람들에게 너같이 사는 삶의 방식을 추천하겠니? 이 질문 앞에 서니까 정확하게 아니더라고요. 전 그런 방식을 아이에게도 추천하고 싶지 않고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하는 그 어떤 분에게도 제가 산 방식을 추천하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렇다면 분명해진 것 같아요. 어색하지만 저는 조금씩 이 문제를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혹시 이 얘기를 들으면서 제 이야기 안에 본인 이야기를 보신 분이 계시다면 그분도 저처럼 우리 같이 이 여행을 떠났으면 좋겠어요. 행복에 대해서 잘 얘기하지는 못해도 누군가가 정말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열망하고 축원하지는 못해도 자기의 삶이 좀 행복하고 한 번이라도 더 웃을 만한 일이 있고 좋다라는 말, 고맙다라는 말, 감사하다는 말, 이 좋다라는 말을 한 번이라도 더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이미 주변에 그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걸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예전처럼 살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 조금씩 이 문제를 알게 됐으니 제 삶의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여행 보고서를 또 여러분에게 쉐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행복할 수는 없지만 종종 저와 여러분이 행복해지길 바라고, 늘 재밌을 수는 없지만 종종 웃을 일이 많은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 멀지 않아서 저처럼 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마음의 건강함이 찾아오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h, girl, it must be you again. You have gone straight to my head. Take the pills and go to bed, but I'm still hooked on this. Well, you are sacred in a way. I don't know God, but still have faith that He will manifest some way when I am next to you. Ooh, ooh.